자, WSB 국내 예선 린 대 Soin 1차 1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이 파란색 오크 Soin 선수고요. 반대쪽에 노란색 오크 Lyn 선수입니다. 맵은 어텀 리브즈. 어텀 리브즈는 지금 사실 오크 대 오크전이 파시어가 대세거든요. 대세는 좀 파시어에서 파시어를 좀 카운터 치는 불마 빌드를 하는, 불마를 하게 되면은 불마 대 불마는 거의 나오지 않는 추세인데, 이 맵은 불마가 많이 나오거든요. 플라이 선수를 좀 필두로 해서 Soin 선수랑 플라이 선수 두 선수가 여기 이 맵에서 불마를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인데, 일단은 Lyn 선수는, 박준 선수는 파시어 빌드 선택을 한 것 같고, Soin 선수는 블레이드 마스터인데, 몰라요 아직 이 워밀 지는 것까지. 근데 피온 2개 찍은 거 보면은 확실히 이제 불마죠. 파시어, 여기서 파시어 갈 거면 피온은 안 찍고 아마 워밀을 지었을 텐데, 블레이드 마스터고, 박준 선수는 파시어인데 빌드가 이상해요. 빌드가 이게 파시어 하게 되면은 요새는 보통 그런트 시작이나 그냥 바로 회원 시작이나의 차이지, 처음 유닛 짓는 건물 짓거든요. 근데 안 짓는 이 후베러 파시어 빌드가 있긴 있는데 빌드 자체가 오전에 안 쓰거든요. 아마 Soin 선수가 블레이드 마스터 할 걸 예상을 해가지고 후베러 파시어를 한 다음에 진짜 클래식하게 블레이드 마스터 맞춤 빌드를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좀 파시어 대 파시어면 사실 이렇게 하면은 많이 말릴 수 있거든요. 파시어 대 파시어면은 파시어 이걸로 견제를 하면서 그런트 레이더 워커나 그런트 레이더 샤먼 해가지고 회원 끊어먹기 식으로 갈 텐데, 아무래도 회원 자체가 파시어 대 파시어 했을 때 늑대를 굉장히 쉽게 몰아낼 수 있고, 회원이 쌓이면은 사냥 속도 자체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좀 파시어 대 파시어는 배제를 많이 하고서 시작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가죠. 얼마나 이렇게 되면은 얼마나 불마가 파시어 견제에 휘둘리지 않고서 사냥을 잘 해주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첫 템이 안 좋아요. 이거보다는 노빌이나 클러 이런 거 팍팍 나오면서 파시어 피도 까주고 사냥 좀 더 빠르게 이어가주길 바랬을 텐데, 일단은 견제 와서 막타 스틸 안 당하고 그런 거 좋아요. 막타 컨트롤 잘 해줬고, 늑대로
Town is under siege.
이런 거 노려볼만 하긴 했는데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가 Wind Walk 쓴 상태에서 불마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파시어가 같이 들어가서 쳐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cancel 시키려면. 그래서 무리는 하지 않고 이 상점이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나이트 엘프가 이거 keeper로 치는 것처럼 상점부터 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능망토 어지를 바라고 사실 복권 그는 느낌으로 잡는 지역이거든요. 계속 늑대만 보내서 이거 치고서 파시어는 좀 보는 거죠. 블레이드 마스터가 어디로 갔을지. 아마도 내 쪽을 빼먹고 있을 것이다. 피언으로 와서 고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있으면은 이게 지속시간 다 되거든요. 사실 이쪽에서 호탕 쳤고 Soin 선수 좋아요. 약간 박준 선수가 헤매게 만들고 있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여기 잡고 그럼 한 마리가 이쪽 망 봐주고요. 워럭 굉장히 빠르죠. 원버로여도 이쪽도 원버로여도 이 상점을 짓고 시작하는 원버로였기 때문에 후록 속도가 날 수밖에 없는데 이쪽은 후배럭이거든요. 이러고 나서 이제 second을 뭐 하냐가 중요한 그 문제인데 박준 선수 같은 경우는 오크전에도 가끔 second chieftain을 하거든요. second chieftain 자체가 또 잘 크면은 블레이드 마스터 견제가 되기 때문에
A player's force town is under siege.
섀도우 헌터 정석적으로 갑니다. 이제 아마도 one one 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헤드헌터를 안 뽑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여기다 비스 짓고 레이더 워커로 해가지고 나중에 코도도 섞어주면서 grunt랑 상대 grunt 무력화 시켜주고 타이밍으로 밀겠다. 주도권 잡고 내가 레벨업을 잘 가져가면서. 그래서 일단 불마 잘 키우긴 했거든요. 아이템 많이 빼먹으면서. 근데 더 커야 돼요. 이게 불마가 3렙이 돼야 돼요. 안 뺏긴 거 좋아요. 이번에 아이템 좋은데요. 3노빌에. 근데 여기서 무리할 필요 없거든요. 블레이드 마스터 좀 있으면 시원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어차피 못 잡아요. dust가 있기 때문에 이건 무리입니다. 여기서 무리하지 말고 잘 빼가지고 사냥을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또 확실히 느리죠. 블레이드 마스터가 3렙을 찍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공백기가 생기면 안 되고, 사실 블레이드 마스터가 여기서 이거 먹고 바로 Wind Walk로 빠지면서 뭐 시원 나오기 전에 여기저기 돌면서 더 괴물을 만들어 놓고, 아무래도 섀도우 헌터는 박준 선수가 훨씬 빨리 나오기 때문에 레벨이 앞설 수밖에 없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그런 그림을 좀 블레이드 마스터가 많이 커 있는 그림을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섀도우 헌터가 한참 늦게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잘 키워놓긴 했는데 여기서 그래도 좋은 거 뽑았어요. 어제. 근데 방금 굉장히 위험했죠. 만약에 셰원이 여기 잡으려고 내려오고 있었던 상황이었으면은 흑서 걸리고 죽을 수도 있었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헤드헌터는 상점 같이 잡으려고. 지금 같이 사냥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따로 사냥하게 되면 좀 타이밍 늦을 수 있어서 최대한 빨리빨리 사냥 계속 돌아가지고 블레이드 마스터 더 괴물 만들고 상대 푸시 오기 전에 한타를 준비해놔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것도 좋아요. 3번 했으면 말렸을 수도 있었는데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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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주는 거 좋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결국 이렇게 해서 서로 영웅 같이 크게 되면은 블레이드 마스터가 당연히 셀 수밖에 없거든요. 파시어는 dispel이 다 당하기 때문에 늑대가, 근데 블레이드 마스터 쪽은 dispel이 안 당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근데 너무 우왕좌왕해요. 빨리 시간이 금이거든요, 진짜. Soin 선수는 이게 타임 어택 같은 느낌이거든요. 상대가 오기 전에 얼마나 레벨 빨리 뛰어넘을 수 있는지. 근데 여기 좀 무리일 수도 있어요. 여기 되게 셉니다. 슬로우를 지금 건네가 두 마리만 있기 때문에 얼마나 깔끔하게 잡을 수 있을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이거 상점을 고치는 게 처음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워커라도 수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계속 peon이 와서 고치긴 하는데 이 누적 peon 손해가 더 큰 것 같아요. 차라리 이 peon 안 고치고 여기다 새로 지었으면 더 손해가 덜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peon 꽤, 꽤 많이 잡혀서 나무가 없고, 그리고 이 peon들이 사실 나무 충분히 캐주다가 와서 링크가 같이 걸려서 싸워줘야 되는 유닛들이거든요. 아, 여기 사냥도 깔끔하게 안 됐어요. 샤온 왜 여기까지 왔죠? 꿀사람 뭐 왔었던 것 같은데 레이더 끊기는 것도 큽니다. 이거 스스 사서. 아이고, 묶였네요. 이러면 이 러시 꽤 센데요? 지금 박준 선수 46까지 쭉쭉 뚫으면서 왔는데 Soin 선수는 지금 나무도 제대로 못 캐고 war mill도 너무 일찍 지어서 병력 펌핑이 잘 안 됐습니다. 레벨을 어느 정도 맞춰주긴 했는데 3, 2대 1, 2 유닛 차이가 너무, 아이고, burrow도 깨지는 거 크고요. warrow부터 그냥 다 깨고 튀나요? 박준 선수? 다 깨면은 튈 필요가 없어요, 사실. 이쪽 burrow 화력, 일단 다 깨고 튀네요. 아, Soin 선수 나무 없어요. 나무 어떡하죠? 지금 burrow 빨리 짓고 유닛 펌핑 해야 되는데 박준 선수 50으로 다시 올 겁니다. 분명. 일단은 박준 선수 힐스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코도도 있고, 그리고 나는 코도 있는데 상대는 코도가 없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엄청 크거든요. 또 grunt berserker stance up도 안 하고 레이더랑 워커 코도 위주로 병력을 짰습니다. peon 5마리 뛰고요. 여차하면 타워도 지어줄 수 있고 상점도 지어줄 수 있죠.
샤원 3이 안 됐고 인구수가 차이가 큽니다. 15나 차이 나요. 인구수가. 돈은 많은데 지금 나무가 너무 없어서 결국은 이 상점 지키느라 피해 입은 게 컸네요. 상점을 차라리 새로 지었으면은 오히려 덜 피해를 봤을 것 같거든요. 이 계속 피해 왔다 갔다 하면서 늑대한테 맞고 나무 못 캐고 하는 그것 때문에 나무가 없어서 burrow가 완성이 됐는데도 병력 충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추가 burrow도 계속 지워야 되는데 burrow도 못 짓고 있고 상점도 없어요. 계속 마포 사 먹으면서 버텨도 시원치 않은 판인데 이거 끊어주는 건 좋은데, 와, 이거를 레벨 차이가 이만큼 나고 템 차이도 엄청 나거든요. 영웅파워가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게임에서 운영으로 이기네요. 이걸 운영과 타이밍 러쉬로. 이거 쉽지 않죠. 블레이드 마스터가 세긴 한데 이 섀도우 헌터 마나 한 두 번 남았거든요. 힐링 웨이브 두 번 남았는데 1렙 힐링 웨이브라서 이 상점이 여기 상점이 있었으면 진짜 몰랐겠네요. 지금 48 인구수에 41이고 확실히 밀지 못하는 상황이 나왔을 수도 있거든요. 이 힐포라도 계속 사먹으면 힐포 3개 먹을 수 있고 마포 2개 먹을 수 있는데 힐포 먹으면서 버티면서 섀도우 헌터 레벨 3 만들고 마포 먹었으면은 막을 수도 있었겠네요. 근데 결국은 상점을 지키려고 했던 게 수리하면서 독이 되면서 이것도 이거 급해서 이 스킬 못 찍고 돌린 것 같죠. 피 찬 게 피가 별로 안 찬 것 같은데 한 번 남았는데 썼는데 이제 다음이 없죠. 진짜 마나 채울 수 있는 상점도 없고 피도 못 채우고 이쪽에 뭐 지어주려고 피용 빼는 것도 없습니다. 타워도 지어줬고 이쪽은 이제 여기서 어떡하나요? 힐포 헬스 사왔는데 아, 헬스가 근데 영웅 하나 채우기 너무 아깝죠. 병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준 선수도 상점 지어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나무 40 정도 있고 그냥 지어주는, 그렇죠. 짓는 게 낫죠, 상점. 이게 오, adept up도 안 했네요. 저는 이거 왜 dispel하고 안 잡지? 하는데 진짜 타이밍 엄청 땡겼습니다. adept up도 안 하고 berserker stance up은 했네요. 뒤늦게. 블레이드 마스터가 전사 GG. 이렇게 되면서 박준 선수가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WSB 예선 린 대 Soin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역은 이번에는 파란색 오크 전소인 선수, 그리고 반대쪽에 노란색 오크 린 선수입니다. 첫 경기 파시어, 요새 잘 안 쓰는 옛날에 쓰던 클래식한 파시어 101으로 타이밍 러쉬로 잘 잡아냈는데 Soin 선수 이번에는 어떨지.
나는 선barrack, 두 선수 다 선barrack입니다. 이 맵도 사실 파시어가 정석이긴 하거든요. 이 맵 헤드헌터 사냥이 굉장히 좋아서 파시어가 정석이긴 한데 가끔 불마가 나와요. 왜냐면은 불마도 템이, 불마가 좋아하는 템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어제 뽑을 수 있고, 여기 클러 노빌, 이쪽 구클러, 이쪽 쿠엘, 이거를 다 세컨이 나오기 전에 잡을 수 있는 사냥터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사냥터가 많기 때문에 블레이드 마스터도 많이 쓰는데, 일단 이쪽은 파시어 그런트 시작. 여기가 헤드헌터 시작도 괜찮긴 한데 헤드헌터 시작하면은 좀 파시어 피관리가 좀 빡세긴 하거든요. 이런 거 잡을 때 끌고 와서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사냥의 안정성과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런트를 하나 추가해 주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쪽은 불마죠? 이것만 봐도. 그렇죠. 상점을 파시어면은 초반에 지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블레이드 마스터를 선택해주는 Soin 선수. 빌드는 투버로는 아니고 원버로, 전판이랑 똑같죠, 빌드. 근데 그렇죠. 피온 조금 늦게 뽑았는데 이런 것도 생각보다 크게 작용할 수 있어서 집중해야 됩니다. 이게 나무 10 늘어나는 속도도 빌드에 크게 영향을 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크게는 아니고 조금 영향을 줄 수도 있는데, 홀업에 이게 조금 차이가 파시어를 상대할 때 굉장히 큰 차이가 될 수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셰원이 진짜 2, 3초 늦는 거 가지고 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타이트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템 민슬 반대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쪽은 <laughs> 그렇죠, 완전 반대로 나왔죠. 이쪽 지능만토, 저쪽은 민슬. 지능만토 쪽이 좀 더 기분이 좋아요. 민슬은 쓸 때, 8호 타워러시 하게 되면은 줄 수도 있긴 한데 좀 파셔가 쓸먹기 애매하고, 불마는 그래도 인텔리전스 멘트 쓸 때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아이템 주는 것만 빼먹고, 옛날 오크들의 기본 소양이죠. 이 맵에서 어떤 몹의 아이템을 주는가, 이 두 개 중에. 근데 예전에는 오크들이 다 외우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이제 타틀락이 대회에서 좀 외면받기 시작한 지 꽤 돼서 오크들이 까먹은 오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사냥 굉장히 깔끔합니다. 사실 피관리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기까지. 오, Soin 선수 아이템 좋아요. 지금 벌써 3개 쓸만한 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2렙을 찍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2렙이랑 1렙이랑 차이가 커가지고 여기까지 잡으면 인벤이 없겠는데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그냥 노비를 이거를 하나 팔고 하면 좋았을 텐데, 이 스스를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쓰고 먹었잖아요. 이 스스 없는 것 때문에 나중에 공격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스스가 나중에 회원 막 두 마리 한 마리 못 잡는 거를 두 마리씩 잡게 해주고 그런 그림 만들어 줄 수 있거든요.
스스 없이 견제를 받고, 윈드워크도 지금 한 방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스스 쓰기 좀 아프게 작용할 수 있어요. 근데 불마템이 지금 굉장히 좋아서 한 두 대 쳤는데 피가 이러죠 벌써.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지금 벌써 mana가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도망가면서 시간 끌어주는 거고, 이것도 스스 있었으면 살릴 수 있거든요. 스스 써주면서 도망가면서 꿀 발라주면은 새거가 돼서 도망가서 돌아오는데, 이러면은 서로 grunt, 지금 서로 회원 하나 잡히고 grunt 하나 잡히면은 grunt가 무조건 손해죠. 경험치 먹으려고 7화까지 써가지고 잡아준 모습이고요. 지금 3렙까지 어떻게 박준 선수의 지금 타임 어택이기 때문에 3렙을 빨리 찍으면은 없던 그 각이 나오거든요. 바로 타이밍. 근데 이거 몰아내긴 해야 돼요. 파셔도 와서. 불마템이 엄청 좋아서. 그렇죠. 컨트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윈드워크 한번 쓰게 만들어주면은, 근데 grunt가 와서 잡아주는 거 좋습니다. 이거 못 치죠? 이거 치면은 불마 죽어요. 상점이 없어서, 더스트를 좀 빨리 뿌렸어야 되는데, 박준 선수 이거 실수죠. 이러면은, 지금 3렙 찍기 애매하고 그냥 뛰어야죠. 타워러시 할 거면 그냥 뛰고, 그렇죠. 타워러시 안 할 거면은 3렙을 여기 다시 잡는 게 맞거든요. 포탈도 팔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지금 돈이 회원 잡힌 만큼 좀 애매하기 때문에 burrow 뚫리면은 아마 바로 사고, 그렇죠. 바로 갈 겁니다. 이게 파시어 3렙도 아닌데 타워러시를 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2렙 대 2렙이면은 파시어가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헤드헌터랑 뭐 아이템 상황이 중요하긴 한데, 지금 그때 한 가지 문제점, Soin 선수가 불마템이 너무 좋아요.
Town is under siege.
불마템이 이렇게 좋으면은 회원 막 녹으면서 이거 근데 이건 burrow 치는 것보다 이거 로치 까는 게 낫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로치 무조건 깔 수 있거든요. 근데 burrow는 못 갈 가능성이 크죠? 이거 다 수리해야 돼요, Soin 선수. 이거 깨지면 큰일 납니다. 깨지면 끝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깨지네요. 이게 살아있어야지 grunt가 계속 나오면서, 로치까지? 두 개 다 깨네요. 이거는 근데 사실 burrow가 깨졌기 때문에 로치가 깨진 거죠. 수리하면 살릴 수 있었거든요. 그 선수가 실수가 나왔고, 근데 그 헤던 녹죠. 진영 한번 무너져가지고 그 로치랑 burrow 까느라, 이거 burrow 까는 거 좀 오바예요. 헤드헌터 한 마리로. 이거 타워러시까지는 안 되겠는데요? 피온 다시 돌아갔나요? 그래서? 타워러시, 아, 피온을 다 잡았네요, 박준 선수가. 이거 타워러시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뒤 봐야 될 것 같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비스 지으면서. 지금 나무가 있는 것 같죠?
그렇죠. 비스 지으면서 뒤 보고, 지금 Soin 선수도 건물이 다 깨졌기 때문에, 아, 이거 근데 피온까지 다 잡히면은 커요. 이게 뒤를 보는 조합을 가게 되면은 그 파시어 쪽에서 뒤늦게 비스 지어서 코도 뽑고 그러면은 불마도 뽑아줘야 되거든요. 샤먼만으로 감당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스 지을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피온이 다 죽어가지고 이러면은 그런트 샤먼 잘 모아도 이 코도랑 헤어던 추가되면서 오는 거에 질 수도 있습니다. 오크가 그 Soin 선수가 지금 영웅 파워는 점점 블레이드 마스터 쪽으로 세지고 있긴 하거든요. 영웅 잘 잡아주고 이거 일단 돌려보내야 될 것 같은데 불이 왜 안 꺼지네요. 생각보다. 헤언 다 잡아가지고 불 끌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바로 이거 피온이 다 죽어가지고 이것도 깨지는 거죠. 피온 다 죽으면서 이것도 깨지고, 불마 마나 없어가지고 못 몰아내고요. 이거 하나 더 깨지진 않을 텐데 포탈 없기 때문에 또 Lyn 선수도 안에 들어가긴 좀 애매하고, 이거 이제 빠져주나요? 근데 파시어가 3렙이 안 된 건 조금 아쉽네요. 3렙 됐으면 이거 2렙 울프로 한 번 더 해볼 수 있었는데 이거 잡을 수 있나요? 불마 엄청 세긴 합니다. 아, 불마 세요. 못 잡아요. 못 잡아요. 잡나요? 아, 힐까지 늑대 치고 나오죠? 위로 안 도망가고 아래로 빠져주면서 살았죠, 역시. 지금 어크 두 개가 엄청 세기 때문에 파시어도 살았고요. 이건 좀 손해봤네요, Lyn 선수가. 근데 Soin 선수 일꾼 다 죽어서, 일꾼이 사실 상대가 타워 안 찍고 있었으면 본진에 들어갔어도 됐거든요. 근데 일꾼 다 죽은 거 커요. 건물을 못 올리고 있죠? 아무것도. 로찌든 비스든 뭐 아무거나 올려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뒤 보는 상황이면은 지금 비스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사실. 이거 여기서 비비는 컨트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 빨리 나무 신경 쓰고 건물 지어야 돼요. 저 비비는 컨트롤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런트 계속 뽑고 이길 생각이면은 아직 상점이 살아있는 게 좀 호재긴 하거든요. 이길 생각이면 빨리 꿀이랑 사서 이런 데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센 데 하나 잡아야 돼요. 상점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상점을 안 잡았거든요, 아직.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다 취소됩니다. 아, 이거 다 취소되겠는데요? 양쪽으로 나눠줘서. 근데 늑대 또 늑대 찢어서 잘 붙였어요. 아, 여기서 취소, 이거 시간 끌리는 것도 아까운데, 이거 Soin 선수 가면 안 되거든요? 가면 안 되고, 여기나 스타팅 잡아야 되는데, 지금 가는 거는 상대 레이더 있고 코도 있으면은 못 이기거든요? 아, 여기 너무 아쉬운데요, 여기 사냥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가 아니라 여기 잡아도 지금 불마 혼자 또 견제 가는 게, 힐스랑 무포? Dust는 일단 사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dust는 사야 돼요. Dust, 그렇죠? Dust 샀죠? 이거 싸울 때 아니에요, Soin 선수. 이거 아무것도 못 잡습니다. 이게 지금 grunt가 많긴 한데 오크가 그래도 뒤로 살살살살 빼면서 일단 hex 써가지고 어떻게든 무리하게 잡아보려 하는데 하나 살살살살 빼면서 튀어나오는 걸 이렇게 찔러 잡아주고, 사실 이거 불마만 쳐도 불마 피 빠지면은 도망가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레이더로 하나씩 묶어주면서 Soin 선수는 뭐 잡으려면은 계속 hex를 써야 되는데 heal에도 써줘야 되거든요, 세연이. 아, 쉽지 않아 보입니다. 불마가 세긴 한데, 그리고 이거 여차하면은 셰온도 MC공 당해서 잡힐 수 있어요. MC공 당했죠. 힐스 하나 썼네요, 힐스는. 이것도 쓰고, 일단 살리나요? 그래도 꽤 이득을 봅니다. 전혀 완전 저는 Soin 선수가 손해만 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후에 이렇게 되면은 정비하고서 mana, 엠신공 스스가 있어서 이러면은 끝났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태번에서 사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사면은 돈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도 빼는 거 잡혔고요. 세연 사고, 이것도 엠신공. 엠신공 잘하는데요? 레벨은 보면은 그렇게 안 불리해 보이는데 지금 병력 다 잡히고, 아, 비스라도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이라도? Grunt가 전혀 이제 쓸모가 없는 단계가 오거든요. 근데 앞에 라인이 있긴 있어야 돼서, 샤먼이 사실 이 샤먼은 파시어 하나 견제하려고 뽑는 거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퍼지해서 먹어야죠. 아, mana 채우려면 mana 채우는 것도 돈이고 너무 안말하네요. 이거 헤드헌터 공업도 돼 있어서 이제 불마도 잘 녹이거든요. 코도 나오고요. 이거를 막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 아까 템 빼먹지 않았나요, Soin 선수가? 템 빼먹을 거면 여기가 빼면 좀 헤매죠? 우왕좌왕하죠? 오크 상대 찾아다니는 건가요? 상대 찾아다니는 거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이 병력으로 절대 못 이기거든요? 이거? Lyn 선수는 상대가 여기 잡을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여기 잡을 수가 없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병력이 너무 없어서. 아, 템 빼먹으러 여기 왔나요, 설마?
C.
이거 본진까지 돌아가야 되거든요? 토이 마스크 좋은 거 나오긴 했는데, 아, 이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런 뜻도 나온 거 죽었고, 앞라인이 전혀 없어요. 그냥 되게 편하게 Lyn 선수가 불마만 까서 이길 수 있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거 그냥, 그렇죠. 늑대만 뭐 대충 귀찮게 해주고, barrack 깨도 되고요. 건물 대충 보면은 이겼다 감 올 거예요. 뭐야, 비스도 없고, barrack에서 grunt 뽑는데 나한테 계속 끊기고 있네? 지금 이것도 취소해야 되거든요? 이거 나온다 해도 그냥 ensnare 걸리고 죽는 거라서.
이쪽에 상점 짓는데 불마가 지금 이거 이기려면 불마가 10레벨이어야 됩니다. 불마 10레벨이어야지. 불마 10레벨이어도 쉽지 않아 보여요, 사실. 저것도 있거든요? 저것도 있으면 그냥 그래도 안전하게 샤먼부터. 샤먼 두 개 다 죽이고 나면은 늑대까지 뽑아가지고 같이, 그렇죠, 불마 쳐줄 수 있기 때문에 불마든 샤먼이든 마시 두 개 걸어서 해보는데 소요봉까지. 린스네어 있나요? 린스네어 있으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힐링 웨이브 없기 때문에 전사 GG. 이렇게 되면서 린 선수가 2대0으로 승리를 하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합니다.